네, 오늘은 요한계시록 2장 소아시아 일곱 교회에 주시는 말씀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2, 3장은 소아시아 일곱 교회를 향한 예수님의 권면이 이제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의 그 일곱 교회에 대한 칭찬과 책망, 위로와 소망의 말씀을 이제 하시면서 이기는 자들에게는 약속된 축복의 구원을 제시하십니다. 그런데 이 말씀이 지금 소아시아 일곱 교회를 향한 말씀만은 이제 아닌 것이, 본문은 계속해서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라고 이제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귀 있는 자, 귀 있는 자, 우리 모두는 어떻게 이제 살아야 하는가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으로 들어가 봅니다. 2장에서는 이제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교회를 향한 메시지로 1절에서 이제 7절까지는 이제 에베소 교회에 권면하고 있습니다. 1절에서 3절 말씀 봅니다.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네가 드러낸 것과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예수님은 오른손에 이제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이제 거니시는데, 그 예수님이 이르시되 에베소 교인들의 그 수고와 인내를 아신다며 이제 칭찬을 하십니다. 또한 악한 자들을 용납지 않고 자칭 사도라 하는 거짓 선지자들을 드러낸 것을 안다. 잘했다는 것이죠. 에베소 교인들은 이렇게 거짓 선지자들을 분별할 수 있는 영적 통찰력을 가졌다는 겁니다. 또 예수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안다고 했습니다. 로마의 탄압에도 불구하고 예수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굴하지 않는 믿음을 가졌다는 것을 주님은 다 아셨던 겁니다. 우리의 중심까지도 다 아시는 예수님은 이제 이렇게 칭찬을 하시며 4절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처음 그 사랑을 이제 버렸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에베소 교회를 향하여 처음 사랑을 저버린 것에 대한 책망을 하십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귀 있는 자는 모두, 이제 우리 모두는 지금 처음처럼 주님을 사랑하는 그런 충성하는 그런 마음이 없다면 정말 회개하고 다시 이제 회복해야만 할 것입니다. 5, 6절 말씀 봅니다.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오직 네게 이것이 있으니 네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나도 이것을 미워하노라.
예수님은 에베소 교회를 향하여 처음 사랑을 이제 버렸다고 책망을 하신 후 문제 해결 방안책을 내놓으시면서 생각하고 회개하고 처음 행위를 가지라는 겁니다. 현재와 과거를 비교해 볼 때 지금은 어떤가를 보라, 생각해 봐라. 처음과 같은 사랑이 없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회개하고 처음 행위를 가지라는 것으로 사랑을 회복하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회개하지 않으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겠다는 그런 무서운 경고를 하십니다. 에베소 교인들이 만약 고집을 부리면서 회개치 않으면 예수님과 단절되는 것으로 예수님과의 단절은 더 이상 교회로서의 역할을 감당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나도 미워한다 이제 하시는 거죠. 니골라당은 우상 숭배와 이제 그 음행을 이제 허용한 혼합주의로 주님은 그러한 행위들을 이제 미워하셨습니다. 이들은 은혜 시대가 왔으니까 율법은 이제 율법에 얽매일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러므로 육체는 무슨 짓을 해도 괜찮다는 것으로, 그래서 이제 무절제한 그런 생활을 했던 것으로 예수님은 이 같은 자들을 이제 미워하셨던 겁니다. 7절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예수님은 에베소 교인들을 이제 칭찬과 책망을 하신 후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라고 이제 말씀을 하십니다. 이렇듯 각 교회마다 이제 말씀을 하시고 이제 끝에는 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면서 이제 끝맺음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그것은 모든 교회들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처음 사랑을 잊지 말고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제 하시면서 우리는 세상과 싸워 이겨야 한다는 것으로 어떤 상황에서도 믿음을 잃지 말고 이기는 자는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게 하리라는 겁니다. 8, 9절 말씀 봅니다. 서머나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요한 자니라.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비방도 알거니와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단의 회당이라. 8절에서 이제 11절까지는 이제 서머나 교회에 주신 이제 권면이죠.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이제 다시 살아나신 이가 이제 이르시되, 예수님은 처음이요 이제 마지막이시며 죽었다가 다시 부활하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서머나 교회 교인들의 생활은 궁핍했고 그것을 이제 예수님이 이제 아신다는 겁니다. 그러나 궁핍한 것 같지만 사실은 부유한 자라고 이제 말씀하셨습니다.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이제 비방도 한다. 그들은 유대인이 아니다. 사단의 회당이라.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아브라함의 후손이라고 이제 후손이라는 것을 이제 자처하면서 로마 정부 한통속이 되어서 교회를 핍박하는 이제 무리들로 사단에 속한 자라는 겁니다. 10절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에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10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10절 내용은 장차 이제 서머나 교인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이제 받게 할 것이며 교인들은 이제 10일 동안 시험을 받을 것이다. 그런데 내가 죽도록 충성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이제 주리라는 것으로 어떠한 상황에서도 이제 두려워할 것이 없는 것은 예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8절 말씀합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서머나 교인들을 향해서도 이제 마지막으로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제 하시면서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이제 받지 아니하리라고 이제 말씀하십니다. 우리 모두는 그리스도인은 말씀을 묵상하고 믿고 이기는 자가 이제 되어야 합니다. 이기는 자는 환난과 핍박이 와도 믿음으로 나아가기 때문에 이기는 자가 이제 되는 것입니다. 그런 자는 둘째 사망, 그 이제 유황불, 지옥불에, 지옥 형벌에 이제 해를 받지 않을 것입니다. 12, 13절 봅니다. 버가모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좌우의 날선 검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네가 어디에 사는지를 내가 아노니 거기는 사단의 권좌가 있는 데라. 내가 네 이름을 굳게 잡아서 내 충성된 증인 안디바가 너희 가운데 곧 사단이 사는 곳에서 죽임을 당할 때에도 나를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하였도다. 이제는 세 번째 이제 버가모 교회에 이제 하는 편지입니다. 예수님은 좌우에 날선 검을 이제 가지니로 하나님의 말씀은 날선 검과 이제 같은 것으로 우리의 심령골수를 찔러 이제 쪼개기까지 한다고 했습니다. 버가모는 황제 숭배의 중심지로 이를 거부하는 교인들을, 기독교인들을 이제 위협했습니다. 초대교회 시대였던 로마 시대의 그 황제 숭배는 이제 보편적인 풍조였습니다. 그럼에도 버가모 교인들은 예수 이름을 굳게 잡고 이제 떠나지 않았습니다. 믿음을 저버리지 않았지만 순교자가 이제 있었던 것으로 예수님은 그 믿음을 인정하고 칭찬하시며 잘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또 두 가지 책망을 하십니다. 14, 15절 봅니다. 그러나 내게 두어 가지 책망할 것이 있나니 거기 내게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자손 앞에 걸림돌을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행음하게 하였느니라. 이와 같이 내게도 니골라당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첫째 책망은 그 교회에 이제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것은 이제 모압 여인들과의 그 행음을 유도하고 이제 우상숭배를 하게 함으로 이제 하나님은 진노하셨습니다. 제물을 먹게 하고 그 행음을 하게 하는 니골라당을 이제 용납하고 이제 있었던 것으로 이제 책망을 하고 있는 겁니다. 16절 그러므로 회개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속히 가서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예수님은 그 이제 버가모 교인 중 그 발람의 교훈과 니골라당의 교훈을 쫓는 자들이 회개치 않으면 그들과 내 입의 검으로 이제 싸운다고 이제 말씀을 하십니다. 입의 검이란 말씀을 이제 의미하는 것으로 진리이신 말씀을 가지고 이제 싸우시겠다고 예수님은 이제 경고하시는 겁니다. 17절 봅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또 흰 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받는 자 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느니라. 귀 있는 자는 들어라 하시면서 이제 예수님은 승리자들에게 감추었던 만나와 이제 흰 돌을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십니다. 그런데 그 이름을 받는 자 밖에는 알 사람이 없는 그 새 이름을 이제 그 새 이름이 이제 새겨질 것이라는 겁니다. 이제 18절에서 29절은 네 번째 교회인 두아디라 교회에 이제 보내는 편지 내용이죠. 18, 19절 봅니다. 두아디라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그 눈이 불꽃 같고 그 발이 빛난 주석과 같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시되 내가 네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아노니 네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도다. 예수님은 두아디라 교회를 향하여 그 눈이 불꽃 같고 그 발이 빛난 주석과 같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이제 말씀을 하십니다. 그것은 모든 것을 통찰하시며 다 아는, 다 아시는 예수님은 불꽃 같은 눈동자로 이제 우리를 지켜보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두아디라 교회의 사업과 사랑, 믿음, 섬김, 인내를 이제 아신다고 이제 하셨습니다. 그들은 주님에 대한 충성심을 이제 저버리지 않고 끝까지 이제 모든 것을 견뎌냈습니다. 그것은 주님이 주시는 생명력으로 이제 살아왔다는 것으로 그래서 칭찬을 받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또 이제 책망할 것이 이제 있다는 겁니다. 20절에서 21절 말씀 봅니다. 그러나 내가 책망할 것이 있노라. 네게 책망할 것이 있노라. 자칭 선지자라 하는 여자 이세벨을 내가 용납함이니 그가 내 종들을 가르쳐 꾀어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도다. 또 내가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으되 자기의 행음을 음행을 회개하고자 하지 아니하는도다. 버가모 교회 문제는 잘못된 자 이세벨을 용납하는 데 이제 있었습니다. 자칭 선지자라는 여자 이세벨을 두아디라 이제 교회는 용납하였던 겁니다. 자신을 여선지자라고 이제 자처를 하면서 종들을 가르쳐 꾀어 이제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고 회개할 기회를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회개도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이제 거부했던 겁니다. 22, 23절 봅니다.
볼지어다 내가 그를 침상에 던질 터이요 또 그와 더불어 간음하는 자들도 만일 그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면 큰 환난 가운데 던지고 또 내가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죽이리니 모든 교회가 나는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줄 알지라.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예수님은 이세벨과 그를 동조하는 자들에게 이제 회개할 기회도 주셨건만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이제 거부하자 이제 경고를 합니다. 이세벨을 이제 침상에 던질 것을 예고하시는 것을 이제 병들 것으로 회개하지 않으면 큰 환난 가운데 던지고 행위대로 이제 갚아줄 것이라는 겁니다. 24, 25절 봅니다. 두아디라에 남아있어 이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소위 사탄의 깊은 것을 알지 못하는 너희에게 말하노니 다른 짐으로 너희에게 지을 것은 없노라. 다만 너희에게 있는 것을 내가 올 때까지 굳게 잡으라. 그런데 그 두아디라 이제 교회는 행음도 이제 않고 우상 숭배도 없는 성도들이 이제 있다는 겁니다. 그들에게는 이미 갖고 있는 것을 내가 올 때까지 재림 때까지 굳게 잡으라는 겁니다. 우리는 끝까지 그 진리의 말씀을 붙잡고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이제 살아가야만 하겠습니다. 26절에서 29절 봅니다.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니 그가 철장을 가지고 그들을 다스려 질그릇 깨뜨리는 것과 같이 하리라. 나도 내 아버지께 받은 것이 그러하니라. 내가 또 그에게 새벽별을 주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예수님은 이제 두 가지 약속을 하십니다. 첫째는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니, 또 둘째는 이제 새벽별을 주신다는 겁니다. 인내하는 자들에게 주어지는 그 이제 영광스러운 승리로 주님 오실 때까지 성도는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 뜻 안에 거하며 하나님과 합한 자로서의 삶을 살아가야만 할 것입니다. 네, 여기까지 오늘은 요한계시록 2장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